이게 아기예요. 아기를 가령 이게 머리 부분이거든요. 아기를 이렇게 들고 가진 않겠죠, 엄마가. 또 이렇게 들고 가면 편해요, 편하기는. 아기를 이렇게 들고 간 사람은 거의 없죠, 이제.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지금 이렇게까지 성장, 지금도 봐주시고 계시겠지만 부모님들이, 특히 어머님이 낳고 길러주신 거예요. 그게 이렇게 정성으로 길렀기 때문에 이렇게 예쁜, <laughs> 예쁘고 씩씩한 여러분이 됐겠죠. 그러니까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뭐 큰 의미는 없는데 이를테면 그렇다고 하죠. 우리가 흙을 나르면서도 이게 아기라고 생각하고 나른 거하고 흙이라고 생각하고 나르면 무겁겠죠. 근데 아기라고 생각하면은 안 무거워요. 깃털, 깃털처럼 가볍다. <laughs> 그렇게 생각하고 하나씩 들고 일단 그 저기 사무실, 놀다 사무실만 한 바퀴 돌아서 저기로 가겠습니다. 작업장으로. 여러분들이 지은 곳으로 가서 이제 저기서 이제 작업을 하겠습니다.
Everything, and then break each and every word. I don't have a friend who will tax me when I work and then tax me once more when I spend. Oh yeah, good friends won't rip you off while your government probably will.